네, 고추밭입니다. 이것저것 다 합해서 한 90개 되는데, 이번에는 그 지지대 하나당 고추 하나 이렇게 심었어요. 딴 때는 이렇게 줄을 매갖고 뭐 3개마다 4개마다 했었는데, 오늘은 지지대 하나당 고추를 심었었습니다. 오늘 할 일은 밑에 잎사귀를 좀 잘라주고, 그 다음에 요거를 두 단으로 묶어줄 거예요. 흔들리지 않게. 예, 요것도 밑에 곁순 같은 거 좀 잘라주고 요 위를 좀 묶어줄 겁니다. 그래서 지지대 타고 올라가게.
근데 또 더 힘들까봐 또 걱정.
6월 11일이죠.
같은데. 양성님께서 고추장은 못 먹었어요.
일반 고추, 고춧가루용 한 70개 심었고요.
뭘
나머지는
최승계님께서
아삭이 고추, 그 다음에 청양고추, 미인고추 한 20개 했습니다.
진짜 이제 쉬는 너무 터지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작년에 고춧가루 1년 먹기 이걸로 충분하더라고요.
그래요? 오.
그래서 요만큼만 했어요. 어차피 우리가 귀농은 아니고 귀촌이니까 우리 먹고 식구 조금 주고요.
776님께서 오늘 듣고 있어요. 아줌마 4명이 안녕하세요. 노래가 좋으셔서 힘들마시
그러면은 모자라지 않더라고요.
진짜 개인적으로 비빔국수
또 이번에는 우리가 그 지지대 하나당 고추를 이렇게 했어요. 딴 때는 보통 그 줄을 매죠. 줄을 매 세네 개씩 이렇게 줄을 매는데, 이번엔 그냥 지지대 하나당 고추 하나 이렇게 하니까 뭐 아직까지는 편합니다. 예, 자라면서 오늘도 이제 좀 높아졌으니까 지지대 이제 묶어주면서 밑에 이제 필요 없는 그 잎사귀는 좀 잘라주고 그러려고.
오늘 1단기가 아직 다 나진 않았어요.
이거는 이제 1단계인데요.
군데군데 났는데 1단기 좀 난 거라도 수확해서 당귀 밭에 심으려고 그랬습니다.
여기 잘 안 나요. 간신히 지금 한 6개 났는데 요거라도 당귀밭에 심으려고요.
당귀 1단기 참 나는데 오래 걸리네.
근데 나머지는 좀 더 기다리면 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방풍하고 당귀밭이 좀 약간 햇빛이 덜 드는 데 있어요.
비닐하우스에서 1단기 싹 난 거 다는 안 났지만 군데군데 난 거 그거라도 지금 갖고 왔습니다.
걔네들은 반그늘이어야 됩니다.
그래갖고 여기 당귀밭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방풍도 몸에 좋고 당귀도 몸에 좋잖아요.
당귀밭이에요.
당귀는 1당귀라고 쌈에 싸 먹습니다. 뭐 뿌리는 아직까지 안 먹어봤는데 한 3년 지난 건 뿌리도 이제 캐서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 이게 당귀 모종이에요.
당귀밭입니다.
이 당귀꽃이 참 예쁘죠. <laughs> 당귀꽃이 아주 예쁩니다. 또 걔네들이 또 이제
예, 요거는 항아리인데요.
1년 정도 되면은 씨앗도 모종이 또 나오기도 하니까
약간 상처가 나서 이제 쓸모가 없어서 이거 화분으로 쓰려고 합니다.
나오기도 해요. 오래 걸려요. 근데 진짜 한 6개월 정도 걸리는 것 같아.
밑에 구멍을 뚫어야 되겠죠?
모종 나오려면. 다 나오지도 않습니다.
밑에 이제 구멍을 뚫려 그러면은 보통 드릴로는 안 되고.
걔네들은 좀 씨앗, 좀 종이 좀 귀한 저기죠.
그리고 자동차를 직원분이 월급은 5원도 안 미용실에 달려갔습니다.
요거는 이제 항아리인데 우리가 이제 상처 나서 못 쓰게 되는 거를 이제 구멍을 내서
원장님, 저한테 가장 어울리는 색으로 염색해 주세요.
식물을 심으려고요. 우리 화분으로 쓰는 걸 좋아하잖아요.
잠시 후에 원장님이
이게 줄일로 안 돼요. 이 줄일로 하다가 깨지기도 하고 구멍도 잘 안 뚫리고 그래요. 그래서 이 쿠팡에 10,000원 주면은 유리용 항아리용 구멍 뚫는 게 있어요.
않고 저를 그래서 나의 기분이 좋습니다.
그걸 좀 사야 됩니다.
그리고 깨달았어요. 한 번쯤은 나를 위해 아프지 말아야겠다.
그거 사서 하면은
충분히 한다는 것을.
그거 사서 하면은 이렇게 처음에는 잘 안 되는데,
소리야. 너무
좀 몇 번 걸려요. 자리 딱 잡으면 그때부터는 뚫립니다.
내가 좀
처음에 미끄러져 갖고 이제 자리 잡기가 좀 힘들긴 해요.
너무 심했고 우리 애들 뭐 하나 더 해줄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있지만 이 마지막 말이 딱 맞는 그럴 자격이 충분히 있어.
구멍이 이제 간신히 하나가 뚫렸고, 물을 좀 더 부어주고요. 이게 물을 안 부어주게 되면 이제 스모크도 나고 또 잘못하면 깨질 수도 있습니다.
너한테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가 아무리 아 이런 이렇게 하지만 진짜 나를 사랑해야 된다는 말이 진짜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열이 받으니까. 이게 미끄러져 갖고 자리 잡기가 힘든데, 이게 또 몇 번 하다 보면 이제 요령이 생기죠. <laughs> 그래서 이제 두 번째도 성공을 합니다.
오랜만에
<laughs> 예, 올해는 요 항아리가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제 내년 봄에 써 먹어야죠. 그렇지 않으면 이제 흙이 남을 때마다 좀 집어넣어 둡니다. 넣을 데가 없어 갖고 항아리가 여유분은 좀 있어야 돼요.
김성식님을 위해서요.
그래서 요게 한 두 개면 구멍이 또 충분할 것 같아요.
박피디님께서
좀 큰 구멍으로 두 개 했습니다. 성공이네요. 요거는 뭐냐면은 이게 나한테 지금 중요한 겁니다. 밤에 잠이 잘 안 오잖아요. 그렇다고 수면제 약을 먹고 싶지 않고, 수면제 어머니 먹는 거 보니까 계속 맨날 먹어야 되고 그게 부작용도 있고 그렇더라고. 그거 먹게 되면 환청도 보이고 몸도 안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 근데도 계속 드시더라고. 근데 내가 이제 요 자연, 이 상추가 많이 먹으면 졸리잖아요. 그걸 착안해 갖고 또 좀 인터넷 찾아보고 해갖고 이거를 이렇게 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근데 말리는 겁니다.
요거 일이 많아요. 이거 따갖고 오늘 딴 건데 다 따서 요거를 씻어갖고 또 말리는데 한 8시간 걸리고요. 또 위에 거는 잘 안 말리니까는 이제 위아래를 또 채를 바꿔야 됩니다. 상당한 정성과 노력이 필요한 겁니다. 그렇지만 밤에 한 스푼 정도 가루를 나중에 이게 다 된 다음에 가루를 손으로 부셔요. 그래서 한 스푼 정도 먹으면 <laughs> 이건 뭐 약도 아니고 뭐 자연적인 거 아닙니까? 병원에서 처방